아, KOICAman IYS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삼일 목요일 오후 두 시 KOICAman 아이와이에스가 칠십칠 차 방송을 시작합니다. 나가자 세계로라는 깃발을 높이 들고 세계 시민의 기치 아래 진실과 정의를 바탕으로 세계 평화와 인류공영 그리고 한반도 평화통일을 지향합니다. 서른여덟 번째 나라로 파미르고원 타지키스탄 이야기로 여러분과 함께 떠납니다. 먼저 타지키스탄의 지도와 국기 그리고 국장을 한번 보시죠. 타지키스탄 공화국은 중앙아시아에 있으며 수도는 두산베, 공용어는 타직어입니다. 면적은 십사만 제곱킬로미터이고요. 어, 인구는 구백육십만 명, 국민소득은 약 천 불입니다. 십삼 세기에 몽골, 십오 세기에 우즈베키의 지배를 받았고, 어, 동부에는 파미르 고원이 있습니다. 북부는 아주 낮고 사막기후이며 높은 산에 둘러싸인 남서부는 아주 덥죠. 민족은 타지크인이 육십오 퍼센트, 어, 우즈벡인이 이십오 퍼센트, 러시아인이 이 퍼센트 정도이고 이슬람교도가 구십 퍼센트입니다. 주요 산물로는 면화, 밀, 에, 야채들이 있고요. 아, 바프시강에 건설된 대규모 수력발전소는 출력이 이백칠십만 킬로와트입니다. 고려인이 이천여 명, 그리고 한국 우리 동포가 아, 백여 명이 살고 있습니다. 국기에 있는, 어, 왕관은 타지크 민족을, 빨간색은 단결, 태양, 승리를 나타내고 백색은 순수와 면화를 상징하며 녹색은 이슬람의 상징색이지요. 국장에는 왕관이 중앙에 있고 좌우에는 면화와 밀, 중앙부에는 파미르 산맥이 있습니다. 그럼 이 책 시로노래하는 세계여행에서 타지키스탄을 대표하는 시 한 편 소개합니다. 파미르 고원의 땅 타지키스탄이요. 파미르 고원 끝자락에 태초의 고요함 그대로 간직한 땅이요. 비씨 육 세기에 페르시아, 비씨 사 세기 알렉산더, 그리고 기원 후 칠 세기 투르크, 팔 세기 아랍, 십삼 세기에는 몽골, 십오 세기에는 티무르, 그리고 십구 세기에 러시아의 침략을 받아온 땅. 그러나 천구백구십일 년 독립을 이루었네. 후잔드에서 두산백길 칠백 리길, 이천오백 미터 고개 넘는 굽이굽이 산길, 이름 모를 산꽃들이 반겨주네. 두산베는 월요도시, 이십 세기 초에 천여 명이 옹기종기, 한때는 스탈린 나바드로 창씨개명했는데 이제 육십만 도시 되어 제 이름 두산베 다시 찾았네. 바르조프강 예같이 흐르고 기사르 계곡 지키며 두산베 미래를 꿈꾸네. 호르그는 파미르 전초기지 이시카심지나 암천온천 고도 삼천이백 미터 뜨거운 물 펄펄 온몸 피로 풀어준다. 백두 청정봉 가르며 무르갑을 스치며 파미르 하이웨이 시원스레 달린다. 타직인의 밝은 내일 향해 힘차게 달린다. 아, 타지키스탄의 조상은 고대 동부 이란족을 구성하는 박트리아인과 아, 소그드인으로서 이천오백 년 전 중앙아시아에 거주하기 시작했죠. 그 이후 투르크족과 몽골족이 중앙아시아에 진입하여 동부 어, 이란족과 동화되었고 그 동부 이란족이 타직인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아, 기원전 육 세기에 페르시아 제국에 병합되었고 비씨 사 세기에는 알렉산더 대왕의 마케도니아 왕국의 지배를 받았고 비씨 사 세기부터 인도 쿠샨 왕조에 편입되었습니다. 칠 세기에는 투르크, 팔 세기에는 아랍, 그리고 타직인들의 정체성 확립에서 사마니 왕조가 큰 역할을 하였고 이 시기에 예술과 과학, 문학이 융성하였습니다. 십삼 세기에는 몽골의 징기스칸이 점령하였고 십사 세기에는 우즈베크 티무르 제국의 지배하에 들어갔습니다. 십구 세기 후반 제정 러시아의 중앙아시아 진출이 시작되었고 결국 타지키스탄 지역도 천팔백구십오 년에 제정 러시아에 병합되었죠. 그러나 천구백구십일 년 구월 독립을 이루었습니다. 우리나라와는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에 외교관계를 수립하였고, 아, 상주대사관은 이천팔 년 이월에 개설하고 초대 김웅수 대사가 부임하여 큰 업적을 이루었습니다. 타지키스탄 수도는 두산베인데요. 뜻은 월요일이라는 뜻입니다. 매주 월요일 이곳에서 시장이 열리던 마을이 시장 중심으로 사람이 모이자 붙여진 이름입니다. 넓은 공원이 많고 동상 등 조각품도 많죠. 운이 좋으면 성대하게 치루어지는 타직인의 전통 결혼식을 보면 일생의 추억이 됩니다. 또한 한국에서 태어나지는 않았지만은 이 한국 땅을 고향이라고 생각하며 반갑게 맞이해주는 고려인 할머니들을 많이 조우할 수 있습니다. 서툰 솜씨로 한글 공부에 매진하는 이곳 고려인들을 보면 진한 동포애를 느끼게 됩니다.
아, 파미르란 말은 페르시아 말로 평평한 지붕이라는 말인데요. 이 파미르 고원은 세계의 지붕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죠. 파미르에는 가장 높은 산이 칠천사백구십오 미터의 소모니봉을 중심으로 오천 미터에서 칠천 미터 고봉으로 이루어져 있고, 길이만 해도 팔천 킬로미터, 면적이 팔천사백 평방제곱킬로미터의 광활한 지역에 걸쳐 있고, 천산산맥, 곤, 곤륜산맥, 히말리아 산맥, 힌두쿠시 산맥, 카라코룸 산맥 등이 사방으로 뻗어나갑니다. 이곳에서. 그래서 세계의 지붕이라고 하지요. 이 파미르 기후는 건조한 대륙성 기후로 눈에 덮여 있으며 기온차가 매우 큽니다. 험준한 산악과 아름다운 경관을 찾기 위하여 특히 오지를 즐기는 자전거와 오토바이 여행객이 많습니다. 파미르 지역 여행을 위해서는 별도의 방문 허가증이 필요합니다. 도로 엠 삼십일은 파미르 하이웨이라고 하는데요. 키르기스탄 오시에서부터 파미르 고원의 주요 도시인 무르갑, 호르그를 지나는 도로입니다. 이 구간의 높이는 사천육백오십오 미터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습니다. 이곳은 경관을, 빼는 경관을 자랑하지만은 고장난 트럭이 자주 있어 길을 막아 도로를 마비시키기도 하고 눈이 쌓여 낭떠러지를 옆에 두고 고립되기도 하는 루트이기도 합니다. 양동이차로 가끔 기름을 넣어주는 주유소를 만날 수 있고 꽃감을 파는 소년도 만나고, 어, 이런 것은 파미르 하이웨이에서만 만날 수 있는, 어, 이색 풍경들이죠. 이 길을 달려 앞, 어, 이스코심에 도착하면 강, 강 하나를 두고 아프가니스탄과 국경이 이룹니다. 이곳에서 매주 토요일 국경시장이 열리죠. 타지키스탄과 아프가니스탄 두 나라의 문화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진풍, 진풍경입니다. 거기서도 조금만 더 가면 세드르 강이라고, 어, 의미, 에, 불리는 무르갑에 도착합니다. 해발 삼천육백오십오 미터에 자리 잡은 이 마을은 타직에서 가장 높은 이취엔, 어, 이취 마을이며 파미르 고원의 동쪽 관문이죠. 이곳의 명물은, 에, 조그마한 컨테이너 상점들입니다. 고원 마을에서 소박한 삶을 꾸려나가는 무르갑 사람들과 파미르의 유목민을 만나 동물의 먹이를 찾아 떠돌아다니는 유목민들의 일상을 지켜볼 수 있는 곳입니다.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근무할 때 그 타지키스탄에서는 우리 상주 공관이나 코이카 사무소가 없어서 우리 우즈베키스탄 사무소가 타지키스탄 협력 업무를 관할하고 있었습니다. 신임 김성환 대사가 타지키스탄 대통령의 신임장 제정하는 출장에 제가 동행하여 처음으로 두산배를 방문하였지요. 김 대사는 타직 외무장관에게 신입장 사본을 제출하면서 저를 소개하면서 앞으로 양국 협력관계를 강화해 나가겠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신입장 제정 때 라흐몬 대통령은 한국의 발전상을 <laughs> 먼저 이야기하면서 한타 우호 관계를 강화해 줄 것을 김성환 대사에게 요구했습니다. 김 대사는 코이카를 통해서 국제협력을 강화하고 한타 외교관계를 격상시키도록 노력하겠다고 화답했지요. 그 타지키스탄 측에서는 우선 우즈벡처럼 타직에도 봉사단원을 파견해주고 병원 건립을 요청했지만은 당시에는 아이엠에프 위기 사태로 저희 협력단 예산이 대폭 삭감되어 적극적으로 협력사업을 펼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무소는 예산이 크게 들지 않은 한국어를 제이 외국어로 채택하고 있던 그 타지키스탄 국립대학교와 사범대학교에 한국어 교재를 공유하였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자원봉사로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던 이종호, 원우연 두 교수를 사적으로 지원하고 응원하였습니다. 아, 타지크 사범대학에서 저에게 박사학위를 제의했지만은 저는 정중히 거절하였지요. 그리고 중앙아시아에서 성공적인 이성희 사업가로 소개했더니 이성희 사업가에게 그 대학에서 명예 경영학 박사를 수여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타지키스탄 국립방송사에 컴퓨터 등 사무장비와 차량을 공유하고 또 동방송사에서 한국어 교육방송을 일주일에 두 시간씩 방영하도록 섭외하고 조치, 어, 실시하였습니다. 물론 방송 테이프와 교재는 저희 협력단이 만들어서 에, 그 방송에 제공했었지요. 제가 이천이 년 칠월 처음으로 타지키스탄을 방문했을 때 이종호 교수와 원우연, 원우연 교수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타지키스탄에 진출하여 타지키스탄 국립대학교와 사범대학교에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 두 교수는 타지키스탄어도 능숙히 구사, 구사했지요. 제가 타지키스탄 인사와 면담을 할 때는, 면담할 때는 물론, 아, 대학교에서 특강을 실시할 때도 그 두 분이 저의 통역을 자임해 주었습니다. 타지키스탄 국립방송사의 한국어 교육방송을 방영토록 섭외할 때도 두 분이 통역을 해 주었지요. 한국과 타지키스탄은 직항이었기 때문에 그 두 교수는 서울을 오가는 길에 타슈켄트를 들렸고 우리 사무소를 꼭 방문하여 타지키스탄 협력사업에 대하여 많은 이야기들을 그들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들을 우리 집에 초대하여 불모지에서 봉사하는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였습니다. 제가 타슈켄트를 떠난 이후 이종호 교수는 한번 서울 우리 사무소를 찾아와 반가이 제휴한 적도 있습니다.
그 뒤로 저는 잦은 해외 근무 때문에 이종훈, 이종호 교수나 원우현 교수를 만나거나 소식을 들은 바는 없습니다. 다만 지금도 타지키스탄에 남아 한국어를 열심히 가르치고 있으라고 어, 저는 막연히 확신만 하고 있습니다. 워낙 타지키스탄의 애정을 갖고 있는 두 교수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어를 보급하고 한국문화를 전파하며 대사관이나 코이카 사무소가 없는 불모지에서 한국어를 홍보하는 그런 분들은 참으로 민간 외교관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코이카맨 아이와이 시청자 여러분, 파미르 고원의 나라 타지키스탄에도 시간을 내어 꼭 한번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서른아홉 번째 나라로 천산산맥의 나라 키르기스탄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주위 젊은이들에게도 많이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의 손을 뻗자 세계를 향해 아픔을 같이 하리. 모두가 친구 밝은 세상 인류 번영 구슬땀 흘린다.